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주말 동안 수익 많이 났던 코인과 하락했던 코인, 보유량에서 큰 증가 변화 없던 코인, 여러가지 코인 있었을 텐데, 여러분들께 지금 누차 말씀드리고 있는 코인 중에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두 가지 정도 계속 짚어서 알려드리고 있죠. 첫 번째는 바로 영상에 올려드렸던 페페코인, 두 번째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플로키 코인입니다. 둘 다 공교롭게도 현재 업비트에는 아직 상장이 안 돼 있는 코인인데, 어떻게 보면 업비트에 상장이 안 돼 있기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업비트에 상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걸 수도 있겠네요. 현재 국내 투자자들의 관심 자체가 많지 않은 종목, 국내 투자자들이 많이 보유하지 않고 있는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페페코인에서도 제가 지지라인 보는 방법, 1차, 2차, 3차 지지라인, 이것만 아시면 수익 쉽게 볼 수 있다라고 설명 한번 드렸었습니다. 이 부분은 현재 플로키 코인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데, 하단 내려와서 지지 받아준 여기가 바로 1차 라인 되겠죠. 2차 라인은 어딜까요? 맞습니다. 여기 떨어졌다가 여기 지지하는 이 구간이 2차 라인입니다. 올라갔다가 마지막 떨어지고 여기 한번 받쳐주는 요 구간이 3차 라인 되겠죠. 그래서 제가 1차, 2차, 3차 이런 상승 구간의 1차, 2차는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상승하고 있는데 구간이 무슨 의미인가요? 하락하고 있는 구간에서 더 이상 지지선을 만들어서 떨어지지 않고 물량을 받아주는 세 번째 라인, 이게 공통적으로 똑같이 코인마다 나타나는데 1차, 2차, 그리고 현재 마지막 3차 라인, 이 3차 라인 부분까지 해서 뚫리지 않고 유지가 된다면 그 다음에는 페페코인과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폭발. 지금 똑같이 플로키 코인도 이 3차 지나가면 폭발, 상승이 나오겠다라는 거고, 이게 1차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근거라고 하면 두 번째는 이 전고점 라인을 보셔야 되는데, 전고점 라인이 최근에 생산이 됐고 최근에 전고점을 찍고 왔고 기존에 전고점이 없다. 그러면 위에 털어낸 매도를 준비하는 물량이 없다. 이 올라가는 물량에서 수익 익절할 사람들만 있다 라는 건데요. 보통 이 위에 이렇게 쏘아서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많으면 상승이 나오더라도 여기에서 물려있던 분들이 매도를 하면서 매도 압박으로 저항선을 맞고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지만, 이렇게 기존 전고점이 얼마 높지 않은 코인들은 올라가더라도 여기에밖에 매물대가 없으니까 사실 이 위에 매물대는 매수하는 잔량마다 다 올라가기 때문에 매도 물량 압박이 없으니 올라갈 때도 시원하게 쏠 수 있다. 그래서 기존 전고점이 가장 전에 최근에 만들어졌던 코인은 무조건 기존 전고점을 뚫고 한번 시원하게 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게 두 번째 관점입니다. 세 번째는 시가총액 1조 원이 넘어가는 코인들 잘 보시라고 했는데, 여기 플로키 코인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 3조 원이 넘어가는 코인이기 때문에 무겁고, 2024년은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도 물론 갈 수는 있겠지만 투자자들, 고래들도 좀 안전하게 시가총액이 무거운 코인으로 올리면서 상승을 이끌어내 유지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정확한 근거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 수익 벌 수 있는 코인들 지금 공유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가보셔서 수익 가져가시면 되시고요. 거래나 세력들도 지금 지속적으로 인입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1시간부터 1년까지 전부 파란불, 초록불이라고도 하죠. 상승 신호로 바뀌어 있습니다. 다 플러스 1%, 5%, 20%, 49%, 36%, 650%. 그래서 플로키 코인 같은 경우에도 1년 기준 1000%까지 달성될 때까지 상승은 나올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마찬가지로 업비트에 상장 공지가 뜨면 다시 한번 또 거래 물량 폭발하면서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빗썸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들어가기 좋은 가장 세 번째 마지막 지지라인 단계이기 때문에 진입해서 수익 가져가시면 되시고, 나는 빗썸은 못 쓰고 무조건 업비트만 사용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리셨다가 나오면은 언제 내가 업비트에서 매수 들어가는 게 좋을지 확인해 두셨다가 진입하는 게 가장 좋을 거고, 미국 1등 거래소 바이낸스에서는 현재 플로키 코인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빗썸에서는 2.5%만 거래 중에 있는데 2.5%의 인원 들고 있는 인원수를 확인해봐도 33,300명은 그래도 들고 있다라는 점, 생각보다 빗썸 이용하는 분들은 플로키나 페페 때문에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코인들이 현재 국내에서는 빗썸에만 상장되어 있다 보니 이 코인을 사기 위해서 빗썸을 이용하는 경우들도 생각보다 많고요. 코인 순위에는 현재 53등에 진입해 있지만 이번에 상승 나와서 올라주게 된다면 이 30위 안에 건까지도 들고 올라갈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플로키 코인이다. 이것도 똑같이 밈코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도 알고 계신다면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상세 정보 보시게 되면 플로키 같은 경우에는 밈코인 이라고 여기 명시가 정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밈코인의 1등은 현재 상승률 1위로는 페페코인이 압도적으로 올라주고 있고요. 2등은 플로키가 될 수 있을 만한 근거로 상승 꾸준하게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고점을 뚫게 된다면 2등 자리도 플로키가 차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코인들, 밈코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시바나 도지는 예전 지나간 밈이라고 해야 될까요? 밈코인은 똑같이 말 그대로 밈이 유행하는 요즘 핫한이라는 뜻과 동일하다고 묶어서 볼 수 있는데, 이미 지난, 한물 지나간 밈은 사실 사용하는데 많이 활용성이 없죠. 인기도 없고요. 하지만 새로운 밈이 계속 탄생하는데 이 플로키 그리고 페페코인이 2024년 트렌드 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로키 코인 수익 보실 수 있는 제가 자리는 미리 공개를 해드렸고요. 이 외에 진입하신 자리와 상관없이 매도 자리나 이제 업비트에 상장했을 때 좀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좀 도움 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댓글에 응원 한마디씩만 남겨주시면 저희는 광고 수익과 영상 조회수 수익으로 수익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일체 비용 받지 않고 무상으로 도움 드릴 테니까요. 꼭 수익 잘 보시고 난 다음 저희 쪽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리니까요. 도움받고 수익 꼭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ETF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2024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100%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100분 정도, 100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100억 정도. 100억을 버시는 분들이 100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100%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2012년에 한번 왔었고 16년, 20년도에 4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2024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1억 가기 전부터 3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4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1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ETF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1억 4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1억 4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2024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ETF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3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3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3억 가지고 다시 한번 AI 코인, 지금 뜨고 있는 AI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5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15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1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15억으로 7배 수익을 보게 되면 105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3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3천만 원으로도 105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500만 원 가지고도 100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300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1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100만 장자가 1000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7 졸업 문자, 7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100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1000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1년, 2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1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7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